박지현 가수의 십일월 행사와 방송 일정 간단히 공유합니다. 만약 추가되거나 변경 사항이 있다면 다시 정리해 공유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십일월 일일 금요일 오후 다섯 시 강원도 영월군 스포츠파크 체육관에서 열리는 사십이 회 영월 군민의 날에 박지현 가수를 포함해 박상철 가수가 초대 가수로 축하 공연을 합니다. 두 번째, 십일월 일일 매주 금요일 열 시 티비조선에서 방송되는 트랄랄라 유랑단의 박지현 가수가 출연합니다. 세 번째, 십일월 이일 토요일 오후 여섯 시 청송읍 용전천 현비암 주무대에서 열리는 제십팔 회 청송사과축제 세계유교문화축전에 박지현 가수를 포함해 박서진, 박미경 등의 가수가 초대 가수로 축하 공연을 합니다. 네 번째, 십일월 팔일 금요일 오후 여섯 시 고흥유자축제 감성 비타민 콘서트에 박지현 가수를 포함해 정수라, 김양 등의 가수가 초대 가수로 축하 공연을 합니다. 다섯 번째, 십일월 십육일 토요일 오후 한 시, 오후 여섯 시 서울 강서구 케이비에스 아레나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사 자립준비청년 돕기자선 트롯 콘서트 오구오구의 박지현 가수를 포함해 박서진, 김희재 가수가 공연을 합니다. 이 콘서트는 티켓을 소지한 분들만 입장 가능하다고 합니다. 여섯 번째, 십일월 이십칠일 수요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 일산 킨텍스 제일전시장 서홀에서 열리는 롯데홈쇼핑에서 진행하는 감사 이벤트 광클 콘서트에 박지현 가수를 포함해 손태진, 김희재, 이찬원, 에노 가수가 초대 가수로 축하 공연을 합니다. 이 행사는 초대권을 소지한 분들만 입장 가능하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초겨울로 들어서는 십일월 행사장 찾아가시는 팬분들 쌀쌀해지는 날씨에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